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1, 2, 1, 2, don't stop. I'm on fire. 1, 2, 1, 2.
네, 지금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지금 비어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공사를 하고요. 2주 후에 공사가 진행 예정입니다. 지금 먼저 욕실부터 보면은 욕실은 지금 UBR 욕실입니다. 조립식 욕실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UBR 욕실은 센터에 이렇게 하수구가 있고요. 세면기 같은 경우는 배수구가 지금 이렇게 그 하단에 이렇게 욕조 쪽으로, 물 빠짐이 욕조 쪽으로 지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벽 타일 철거, 바닥 타일 철거, 천장까지. 공정은 저희가 3일 욕실 같은 경우는 3일 공사로 잡았는데 첫날 오늘 철거하고 배관하고 방수 작업, 이틀째 되는 날 타일 작업, 3일째 되는 날 기구 세팅을 작업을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방 타일도 시공하고요. 그리고 뒷베란다, 세탁실도 작업을 하고요. 그리고 방에 이쪽 부분도 타일 작업을 진행하고요. 그리고 현관 타일, 그리고 앞베란다, 이렇게 앞베란다까지 시공을 해서 총 3일 공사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철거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3일 동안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먼저 욕실부터 보면은 기존에 이제 여기가 UBR 욕실이었었는데 올 철거를 하고 방수 새로 하고 전체적으로 공사를 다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기존의 천장 같은 경우는 UBR 천장에서 평도매 LED 15W 2개 씌워놨고요. 할로겐 등 기존에 이쪽에 욕조가 있었는데 욕조를 철거하고 샤워 공간으로 에칭 파티션에 레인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벽 타일은 연한 그레이톤으로 300에 600각으로 가로 부착을 하였고요. 그리고 좀 공간이 좀 좁아서 뒤쪽에 코너선만 시공하였습니다. 바닥 타일은 벽 타일보다 한 두 톤 정도 진한 300에 300각으로 벽 타일과 바닥 타일의 매도실을 맞춰놨습니다. 기존에 이제 젠다이를 시공하였고요. 반다리 사각세면기, 슬라이딩장, 투피스 치마 양변기, 그리고 세탁실, 세탁실, 그리고 이렇게 주방 타일도 시공하였고요. 그리고 앞베란다, 방 쪽에 작은 베란다가 있어가지고 이쪽도 베란다 타일을 하고 현관 타일까지 해서 총 3일 공사로는 조금 힘든 현장이었었는데 이렇게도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네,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